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오순절 첫 열매인 교회로 세우시려고 불러 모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를 찬양하며 영광을 돌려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진리의 말씀으로 오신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셔서 거룩하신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에 거룩하게 구별된 열매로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주신 언약의 말씀으로 더욱 자라 주님의 정결하고 아름다운 신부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맞는 오순절을 단순히 지키는 절기, 평소보다 조금 더 감사하는 절기로 지내지 않게 하옵소서. 죄악으로 아버지와 단절되었던 우리를 오로지 주님의 보혈로 구원하신 감격을 회복하게 하시며 첫 열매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삼아주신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그 커다란 기쁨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아멘.
또한 함께 교회를 이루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질병으로 고생하는 성도를 위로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여.
진리이시며 공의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쁨의 절기를 맞는 가운데도 아버지를 대적하는 어리석고 악한 세상의 계획이 가득합니다. 지난 선거를 통해 새로 들어선 정부가 지금의 여성가족부를 성평등 가족부라는 이름으로 확대 개편해 동성애와 같은 악한 일들의 중심으로 삼으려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와 국민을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저들의 악한 계획을 아버지의 권능으로 꺾으시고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의 율법과 언약의 질서를 세우셔서 아버지의 통치가 실현되고 아버지의 이름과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교회와 나라를 지키고 살릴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를 깨워 아버지의 나라의 일을 하게 하옵소서. 이제 오순절을 맞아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께 크신 힘과 능력을 더해주시고 그 말씀을 잘 이해하여 날마다 부흥하고 성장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아버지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